<laughs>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웅이는 배고파에 신거 좋아하는 웅이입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웅이는 배고파의 신걸 좋아하는 웅입니다.
<laughs> 뭐야, 약간 쌍둥이처럼 따라해. 네, 건강 김사장입니다 여러분. 여러분이 어떻게 이렇게 저의 요리의 또 진가를 알아봐 주시고 말이야. 그래서 오늘은 작가님이 이 리얼 깔라만시, 리얼 깔라만시 원액으로 9대1로 생수 9, 원액 1 이렇게 희석해 먹거나 탄산수 8, 원액 2 이렇게 희석해 먹는 건데 이거를 통으로,
리얼? 리얼? 와, 나 죽는 거 아니에요?
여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원액 섭취 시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물에 희석하여 섭취하는 것을 권장한다. 강제한다가 아니고. 그러니까 먹어도 된다.
바로 원액을 먹으면은 너무 적응이 안 되셔서 그 앞에 보시면은 라임이랑 레몬도 준비해드렸어요.
네.
그래서 단계별로 좀 먹어보시죠.
네.
네, 전 원래 신 거 잘 먹으니까 라임부터 먹어보도록 할까요?
오케이, 오케이. 네.
<laughs> 냄새.
아, 엄청 상쾌한 냄새 나는데? 내 몸에 뿌리고 싶어.
즙.
향이 진짜, 여러분에게 향을 이렇게 전달해드리고 싶어요. 괜찮아요? 맛있어요? <laughs> 그래?
괜찮아요. 신귤 먹는 느낌.
신귤? 제가 귤도 엄청 좋아합니다. 괜찮아? <laughs>
별로 막 이렇게 레몬만큼 시진 않은데 입술이 따가워요. 입술 대지 말고 먹어야겠다.
와, 이거!
안 쉬어요.
이게 첫 맛이 약간 쇼킹해. 첫 맛만. 그 첫 맛만 넘기면 괜찮아요. 네. 저는 굳이 레몬 안 먹어도 되죠?
같이 먹어야죠.
아니야. 드셔보세요. 네.
제가 봤을 때는 레몬보다 라임이 더 셔요. 이거 깔라만시가 아니라 이 라임은
그 데킬라 먹을 때 레몬 이렇게 좀 이렇게 슬라이스 된 거 이렇게 탁 하고 탁 먹고.
이렇게.
전 딱 그 정도. 이게 아직 한 조각은 좀 싱시다. 오렌지 주스 같습니다, 여러분.
와, 장난 아니야. 와!
뭔가 이게 자태가 영롱해. 그리고 약간 고농축 오렌지 같은 느낌이잖아. 저 이게 깔라만시가 요즘에 그 다이어트 식품으로 엄청 유행이래요. 그래서 깔라만시 원액 타가지고 그것만 마시고 그 또 몸에 독소 쫙 빼고.
왜 과일 냄새가 안 나고 이렇게 뭐 구수한 냄새가 나지?
이게 넘어선 거 아닐까?
찌르는 신 맛인데
원샷 이제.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빠밤빠밤빰빰 원샷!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 <laughs> 내 어깨를 봐. 추고 있잖아. <laughs> 더러워.
되게 이빨이 뽀드득 뽀드득해졌어.
산으로 녹은 거 아니야 지금?
그런 것 같아요.
아, 그냥 쑥 삼켜.
상큼하지가 않고 전 되게 상큼할 줄 알았거든요. 구수한 맛이 난다고 해야 될까?
신데?
추어탕 맛 나는데 약간?
진짜? 뭔가 야채 냄새 나긴 하는데. 네.
횟집 비린내 나.
이게 신 걸 넘어서 쓰다. 아니 근데 뭐 이거 그냥 먹을만한데? 내 생각에는? <laughs> 그러니까.
우리가 신 걸 잘 먹는 것 같구나.
아, 그 정도는 아닌데? 신 걸 못 먹는구나.
아닌데, 신 거 좋아.
생호박 상큼한 냄새다.
<laughs>
오, 예. 여기가 찌릿거려요. 턱을 어떤 잘 느낄 수 있다. 네.
오늘 깔라만시 먹었는데 어떠셨어요?
생각보다 시지 않다. 하지만 치아가 상할 수 있고 위가 상할 수 있다.
미상했어요 지금?
배 아파요 지금.
그 원액 그대로.
양배추 먹고 있어.
네, 원액 그대로 먹는 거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.
제가 워낙 위가 안 좋아가지고.
다음 주에 특별한 미션도 기대해 주시고요. 네, 웅이는 지금 어떻습니까?
위는 위 아파.
위 아파.